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어, 지금 뭐 여러 가지 이벤트가 하기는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제일 많이 했던 이벤트죠. 어, 수련의 숲 두 배 이벤트로 돼가지고요. 어, 수습 돌면서 이제 나오는 상자, 이게 기존에는 하나 돌면은 나왔던 수량에서 지금은 두 배를 주고 있어요. 수련에, 수련 던전을 돌면은 일 일 퀘스트 보상이죠. 그러니까 던전 돌 때 받을 수 있는 숲 보상이 두 배로 지급되고요. 이게 지금 진행을 해서 진행한 지 이제 일주일 조금 안 됐고요. 어, 십구 일까지 진행 중이니까 일캐는 뭐 다들 하, 하고 계신 거니까 지금 이거를 진행을 많이 하셔가지고 상자에서 이제 지혜나 성장의 원천 많이 모아서 스킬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스킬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벤트들이 이제 뭐가 있냐면은 보통 이제 지령 이벤트가 있죠. 보스토벌 지령은 원래 기존에 하던 거였고, 그 다음에 다른 강화 지령이라든가 뭐 이런 지령들 지금 이벤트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 지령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는 이벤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사실 지금 있는 이벤트들 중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데, 사실 이벤트라고 하긴 좀 애매하긴 한데, 음, 일단 수집이 있어요. 수집. 이거 기존에 이제 했던 수집, 강화 수집인데, 이게 이제 붉은 나뭇잎이라고 이게 사십 레벨 이상 몹을 잡으면 나오는 건데 많이 안 나오긴 해요. 근데 지금은 좀 드랍률이 높아졌는지 모르겠는데, 어, 요거를 이제 모아가지고 강화를 해서, 강화를 해가지고 하나씩 등록을 하면은 명중이라든가 방어라든가 피해 감소, 기본 피해를 챙길 수가 있죠. 일단 여기서. 네, 그거 외에도 골드 획득량, 경험치 획득량, 정신력 회복량, 생명력 회복량 이런 걸 챙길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존에도 진행을 했었죠. 이 기존에도 했던 건데 이게 아마 끝날 때마다 계속 요런 비슷한 류의 이벤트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아마 십일월까지, 십일월 말까지 이제 저거가 등록이 되니까, 예, 십일월 말까지, 십일월 삼십일까지네요. 삼십일까지 등록이 되는데, 어, 드랍해서 만드는 거는 십일월 이일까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십일월 이일이 지날 때까지 저거를 제작을 못하면 제작할 수가 없어요. 이벤트 강화가 끝나기 때문에. 강화 확률은, 어, 뭐 삼 강까지는 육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일단 삼 강까지는 잘 되는 편인데 사 강, 오 강 확률이 삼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사 강, 오 강은 진짜 안 뜨긴 해요. 지금 삼십 퍼센트라고 해도 더 안 뜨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계속 의뢰를 줘서 강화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의뢰를 줄 수밖에 없는 게 전문화가 있을 때 만들 수 있는 부위가 틀리죠. 저 같은 경우엔 단련이라서 단련은 헬멧을 머리 뚜껑을 투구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투구 외에 나머지 것들은 이제 다른 전문 제작술에 의뢰를 해야 돼요. 의뢰를 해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게 지금 초반이라 좀 비싸긴 하네요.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재료가 없네. 나뭇잎을 저는 거의 요새는 좀 싸져서 모으지 않고 그냥 사는 편이긴 하거든요. 일단 사서 그냥 의뢰해가지고 일단은 어쨌든 해야 되니까. 강화가 너무 안 돼요. 지금도 이게 오 강까지 일단 강화를 해야 되는데 일단 있는 거 채워야죠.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로 다중 강화 해야죠. 일 하나 했고, 이, 와, 이에서도 많이 날라갔어. 삼, 사, 와, 사가 다 날라갔어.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사, 오가 필요한데 사, 오가 거의 안 뜨네요. 저게 떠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거를 강화를 해서 십일월 이일 전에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십일월 이일 전에 등록을 해가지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그 이벤트 컬렉 효과를 받으셔야 돼요. 이게 사실 명중방어 올릴 수 있는 게 쉽지가 않아가지고 이거라도 지금 해서 빨리빨리 올려놔야지. 물론 이 컬렉이 끝나면 또 다른 이벤트가 십이월에 시작되겠어. 그럼 또 그것도 해야죠 이제. 뭐야, 더 안 만들어줘 왜. 단풍잎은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이상하게. 높은 레벨 지역이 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낮은 레벨 지역에선 뭐 돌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해야죠 여기서. 어쨌든 이렇게 계속 의뢰를 해가지고 의뢰를 맡겨가지고 완료되면 다시 또 강화. 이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오, 왜 이렇게 오, 사, 오 한번 도전? 아니야, 이거는 일단은 먼저 거를 하고 오만 두 개 남았네요. 얘는 또 의뢰를 해야죠.
열 개에서 오 두 개가 떴으면 좋겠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가 지금 돼 있고, 또 이제 요번 주에 클래스 체인지가 있죠. 그거 끝나면 또 다른 이벤트 할 거니까 다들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